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움직임에 대한 부분도 한번 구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지금 적들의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동 중에 적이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사라지거나 아니면 기타 이동 타겟 불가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한 method를 먼저 제작을 해줍니다. 다음으로 이제 doMove method에서 해당 method를 활용을 해서 해당 체크된 타겟들의 상태를 먼저 체크해줘서 별 문제가 없는 경우는 그 해당 타겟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구문을 제작을 해줍니다. 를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음, caching이 계속 발생할 수 있지 않도록 해당 변수를 먼저 선언을 해주고요. 방향 벡터를 얻어내도록 합니다. 방향 벡터는 보통 타겟에서 자신의 object를 빼주면은 어 이제 방향 벡터를 구할 수가 있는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저희가 투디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냥 벡터 쓰리 형태로 방향 벡터를 구현하는 경우는 Z축에 대한 depth 때문에 정확한 거리 측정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안 될 수 있는 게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체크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벡터 투 타입으로 X, Y 포지션만 활용을 해서 방향 벡터를 제작을 하고 거리를 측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방향 벡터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이동하는 구문의 기초가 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방향 벡터 곱하기 이동 속도 곱하기 그 다음에 그 time, delta time을 해줘서 매 프레임마다 이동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구문을 만들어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추가 작업들을 해주도록 합니다. 이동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이동이 끝났을 때마다 state가 변경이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setState라는 method를 만들어줘서 각 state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따로 추가를 해줍니다. 어, 저번에 말했던 유한상태 머신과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유한상태 머신 안에 들어가기 위한 부분을 일종의 선언을 해주는 method를 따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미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유니티 애니메이터 시스템에 이미 애니메이션 상태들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각 state에 맞도록 애니메이션 연출될 수 있도록 setState에 정의를 해주도록 합니다. 이 경우에 저처럼 SPUM을 활용해서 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SPUM의 기본적인 애니메이션 컨트롤이 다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활용하시면 저처럼 손쉽게 상황에 맞는 애니메이션 플레이가 가능하십니다. 물론 이제 꼭 SPUM을 쓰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따로 제작하실 때는 자신에 맞도록 애니메이션 컨트롤 하는 부분을 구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타겟을 찾을 때 해당 타겟을 찾아서 그 타겟에 이동할 수 있는 경우는 이제 move 상태로 state를 변경해 줄 수 있도록 코드를 짜줍니다. 그래서 적을 향해서 이동을 하게 만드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애니메이션 컨트롤이 발생을 해서 런 애니메이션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뭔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제대로 이동을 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해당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타겟 체크하는 부분을 거꾸로 했더라고요. 플레이 해보시면 뚝뚝 끊기면서 이동하게 되는데 제가 저번 시간에 그 중앙에서 그 일 초마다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랑 겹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나눠줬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좀 제대로 발생은 되는데 속도가 너무 빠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적정한 이동 속도를 배치를 해줬습니다. 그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게 됐고요. 다음으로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적을 만난 듯 그냥 지나쳐 버렸기 때문에 적과 일정 거리 안에 도달하면 공격 state로 변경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에이알이라고 공격 범위 어택 레인지를 선언한 게 있기 때문에 어택 레인지 범위 안에 도달한 경우 이제 이동을 멈추고 적을 공격하게 하는 구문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에프알 변수를 이용해서 적을 찾는 범위로 따로 변경을 해주고요. 실제 플레이 해보시면 지금 보는 것처럼 아까처럼 지나치지 않고 적을만 딱 멈추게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방향을 좀 바꿔줘야겠죠. 지금 보시면 뒤로 문워크라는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이동하는 방향에 맞춰서 앞뒤로 스케일 폼을 변경해주는 코드를 추가를 해줍니다. 즉 오른쪽 방향을 이동할 때랑 왼쪽 방향을 이동을 할 때 그냥 X 스케일을 마이너스 일, 일로 배정을 해줘가지고 적정한 값으로 넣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동하는 경우에 따라 맞춰서 올바른 방향을 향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공격을 한번 구현해 볼 차례입니다. 적을 찾아서 자신의 공격 범위에 도착을 하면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적을 공격을 해야겠죠. 그래서 적을 공격을 할 때 고려해야 될 것이 일단 애니메이션이 플레이가 돼야 될 것이고, 그리고 공격 속도에 맞춰서 일정한 딜 타임을 갖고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는 거를 구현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택 타이머라는 타이머를 선언을 했고요. 어택 타이머에 맞춰서 자신의 공격 속도, 즉 에이에스라고 해놓은 변수에 맞춰서 일정 시간마다 공격을 하고, 그 공격이 완료가 되었을 때는 do attack에서 실제 공격 처리를 할 수 있도록 구문을 짜주었습니다. 도달하면은 공격을 하고요. 지금은 이제 어택 타이머의 그 기준이 되는 에이에스 값을 영으로 해놨기 때문에 계속 공격을 하는데, 이제 에이에스 값을 조절해서 일 초로 주면은 일 초에 한 번씩, 십을 주면 십 초에 한 번씩 공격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보통은 기획에 따라서 어질, 그러니까 민첩성에 맞춰가지고 해당 값을 배정을 해주시면은 이제 일정 시간마다 공격을 하는 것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금 너무 겹쳐 있는 것 같아서 collider를 활용을 해갖고 일정 거리를 떨어져 있는 것처럼 만드는 방법인데요. 음, 사실 이 부분은 어, 이것도 게임의 특성에 따라 좀 다른 부분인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어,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겹쳐 있는 게 오히려 더 많은 유닛들을 표현할 때는 좀 옳기도 하고, 지금 이제 좀 이따 보시겠지만 collider를 활용해서 rigid body로 선언을 해주면은 음, 밀고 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루지 않겠지만 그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추가적인 코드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 간단한 전투씬을 연출하는 경우는 많이 스킵하는 경우가 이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collider를 제작해 주시고 그 다음에 rigid body의 상세 설정들을 수정을 하셔갖고 collider에 충돌이 발생했을 때 이 오브젝트를 뺑글뺑글 돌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정 간격을 두고 배치를 하게 되고요. 좀 더 좀 타이트하게 모여있는 것 같아서 좀 늘려주고 싶다. 그럼 collider 영역을 늘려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정 간격을 두고 오브젝트들이 위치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공격 state에 따라서 적의 상태가 변했을 때 타겟을 변경해서 공격하는 구문을 제작을 해볼 거예요. 즉, 적을 계속 공격하고 있는데 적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 타겟은 이제 나의 타겟에서 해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만들었던 체크 타겟을 활용을 해서 계속 지속적인 공격 상태에서도 해당 타겟들에 대한 상태를 체크해서 적이 죽은 경우는 타겟을 바꿔주고 그 타겟이 가까운 경우에는 바로 그를 공격하지만 그 타겟이 나와 일정 거리가 떨어져 있을 경우는 그 타겟을 따라가서 공격할 수 있도록 하는 구문을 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말로 설명이 좀 복잡해 보이는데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당연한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이 바뀌었을 때, 적의 거리가 바뀌었을 때, 혹시 적의 상태가 바뀌었을 때 등등을 고려해서 코드들을 작성을 해주면 되게 됩니다. 실제로 코드 작성하는 부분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거리를 측정하는 부분을 추가를 해서 어택 상태에서 적과 나의 거리를 측정하는 부분들을 만들어줘서 bool method로 선언해서 적이 내 범위 내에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범위를 벗어난 경우를 체크해서 만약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은 새로운 타겟을 찾거나 혹은 내 타겟이 아직도 제일 가까운 친구면 걔한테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미리 만들어 놨던 이동 구문에서 distance를 계산하는 부분과 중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do move에 선언하거나 아니면은 attack state 체크하는 거리 구문을 다 합쳐갖고 하나의 method로 제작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check attack distance라는 method로 선언을 해주고 해당 코드를 어, 체크 어택이나 아니면 do move에서도 같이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코드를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젠 이동 과정 중에서도 혹은 공격 중에서도 내 타겟과 거리를 체크해서 올바른 타겟을 찾을 수 있도록 추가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드를 제작하다 보면은 중복한 method를 쓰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여러 번 만들었지만 매번 만들 때마다 아, 이 부분은 좀 계속 사용되는 것 같은데 하는 부분을 수정을 해주고 알고리즘을 계속 수정해 가시면서 자신한테 적정한 코드를 짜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이유는 우리가 인공지능 형태를 우리가 처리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method 연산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중복되는 부분들은 최대한 처리를 알고리즘상 간단하게 만들어 주셔서 코드 자체가 복잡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부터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복잡한 연산 코드를 짜시는 것보다도 일단 말이 되게 만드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사실 저도 그것보다 좀 더 복잡한 인공지능을 아직 사실 개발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좀 더 어려운 방법도 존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지금처럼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두 개의 유닛과 싸우는 우리 편 피원을 보실 수 있는데, 오브젝트가 이렇게 변경이 돼서 거리가 멀어지면 새로운 유닛으로 적을 찾게 되고, 그 자신이 현재 타겟이 좀 멀어지거나 사라지는 경우는 또 타겟이 변경되고 이렇게 뱅글뱅글 따라다니는 형태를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기획에 따라서 거리가 일정 거리 이상이 되었을 때만 따라갈 수 있도록 보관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좀 고려해서 제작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장애물을 좀 피하는 기능에 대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